IT Navigator, IT 나침반의 역할을 맡고 있는 글로벌 소프트웨어 캠퍼스는 IT 기술을 기반으로 한 교육 전문가들로 구성된 교육 컨설팅 기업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시스타에듀로 설립되면서 지난 십 년간 다양한 국내 IT 대기업, 금융기관 및 공공기관 등의 소프트웨어 분야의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해왔습니다. 지에스씨는 현재 십 년간 쌓아온 IT 인프라를 이용하여 수업을 개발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다르게 다양한 IT 기술이 생기는 요즘, IT 기업도 시대에 맞게 빠르게 기술 전환에 들어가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변화에 맞춰 기업도 필요한 IT 역량의 갭을 메워주는 교육과 자기주도적 학습이 필요한데, 이 부분이 저희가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이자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소프트웨어 캠퍼스는 이천십삼 년 기업 에이치알디 전문가들이 모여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기업의 직무기술을 보급하고 현장 실무 개발자들의 역량을 향상시키고자 만들어졌습니다. 지난 십 년간 수많은 기업, 공공기관, 그리고 국내 대형 교육기관에 저희 교육 콘텐츠를 제공해왔습니다. 특히 아이티 기업에 재직하고 있는 개발자들은 빠른 비즈니스 트렌드에 맞춰서 즉시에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고 도입을 해야 합니다. 그 갭을 메꿔주는 것이 글로벌 소프트웨어 캠퍼스의 역할입니다. 최근 아이티 기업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저희는 아이티 교육과정을 운영함에 있어 강사 일방의 교육을 지향하고 학습 플랫폼과 현장 경험이 있는 멘토제를 활용하여 교육생들의 역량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파이썬이나 자바를 빠르게 습득하려면 책이나 유튜브만 봐도 충분합니다. 다만 기업에서 원하는 역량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수학적 지식을 배경으로 한 optimize를 할 줄 아는 개발자가 필요합니다. 역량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양성하기 위해서는 좋은 커리큘럼, 좋은 강의도 필요하겠지만 현업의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특히 저희와 함께하는 오백여 분의 전문가들은 프로그래밍부터 인공지능까지 다양한 분야에 걸쳐 전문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는 멘토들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글로벌 소프트웨어 캠퍼스가 개발하고 설계한 교육과정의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교육 전문가들은 많은 이들의 개발자의 꿈을 위해 열심히 발로 뛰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IT Navigator라는 이름을 가진 만큼 IT 개발자 양성에 힘을 싣고 노력할 것입니다. 당신의 노력은 가볍지 않기에 오늘 열심히 한 만큼 내일은 달라지니까. 오늘을 뜨겁게 사는 열정, 글로벌 소프트웨어 캠퍼스가 함께하겠습니다.